조용했던 교실이 아이들의 제잘거림으로 채워질 시간. 일찌감치 교문으로 나서는 분이 있습니다.
뭐 선생님들은 매일 아이들과 만남을 갖지만 사실 학교장은 아이들과 만날 기회가 그렇게 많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아침에 이렇게 아이들 만나면 맞이하면서 혹시 뭐 아픈 애는 없는지 아이들의 어떤 컨디션, 기분도 좀 알아볼 겸 그래서 아이들과 좀 친해져 보려고 이렇게 아침에 나오고 있습니다.
호랑이 선생님으로 대표됐던 교장 선생님이 등굣길을 맞아주는데요. 학생들도 기분 좋게 하루를 시작합니다.
교장 선생님이 아침에 저희가 내리면 하이파이브도 해주시고 웃어주시고 내릴 때 애들 다치지 않도록 손도 잡아주세요.
좀 더 교장 선생님이랑 말도 많이 하시고 그렇게 되면서 그냥 더 왠지 하루를 좀 더 활기차게 보낼 수 있는 것 같아요.
지금부터 청천초등학교 제4회 다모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전교생이 함께하는 다모임 시간도 분위기가 다른데요. 오늘의 주제는 운동회 평가.
지난번에 했던 운동회에 아쉬웠던 점이나 좋았던 점이나 보완해야 할 점을 되돌아보면서 저희 의견을 나눠보고 있어요.
선생님은 조언자, 아이들이 이 시간의 주인공입니다.
아쉬웠던 점이 뭐야?
나 VR 한 번도 안 했어.
안 해봤어?
어.
그럼 다음에 어떻게 하고 싶어? 안 해봤다고?
VR 하고 싶지. 다음에 VR을 꼭 할 거야.
교사들이 주목한 건 관계였습니다.
학습에서 중요한 거는 사실 80% 정도가 교사와 학생 간의 관계라고들 얘기하시거든요. 아이들이 일단 이런 관계성이 좀 탄탄하다 보니까 잘하든 못하든 간에 열심히 하려고 하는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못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위축되거나 또 무섭게 다가가는 게 아니라 애들이 좀 더 내가 노력해야 될 부분, 좀 편하게 다가가는 거 있잖아요. 그 다음에 이런 것에 대해서 내가 도움을 받고 의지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게 되니까 그런 부분에서는 학습하는 데 있어서 훨씬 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어서 와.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앉아.
청천초등학교에서는 교장 선생님과 학생들의 관계도 조금은 다른데요. 언제나 열려있는 교장실에서 아이들의 목소리는 1순위.
잔디밭이 아이들이
그 의견은 학교의 크고 작은 변화를 이끌었습니다.
오늘 주로 무슨 이야기 나눴니?
화장실 따뜻한 물이 안 나온다고 해서.
바로 지금 이제 공사가 들어가요. 한 85만 원 정도 지금 예산을 해가지고 계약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거기에 수압 펌프하고 배관하고 다시 해가지고 바로 그 보수 공사를 시작하기로 했어요. 그거는 교직원들의 어떤 존재 이유가 학생들의 교육 활동을 위해서 있는 것이고, 그래서 학교의 모든 교육 활동의 중심은 학생이라고 생각합니다. 당연히 우리 아이들의 생각과 의견들을 저희가 받아서 교육 활동을 함께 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아이들과 만나봅니다.
일주일에 한 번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노는 시간.
가위바위보! 보!
교장 선생님은 근엄함을 잠시 내려놓고 아이들과 몸으로 부대끼며 놀이를 즐기는데요. 아이들과 뛰어노는 시간만큼 마음의 거리도 가까워집니다.
매주 수요일마다 교장쌤이랑 여기서 노는데 교장쌤이 재미있는 놀이도 많이 알려주시고 그래서 재밌어요.
학생과 선생님, 사제지간의 달라진 관계에서 학교의 변화도 시작되고 있습니다.
우리 선생님은 우리를 잘 놀아줘요.
우리 선생님은 우리들 말을 잘 들어주세요.
우리 선생님은 친절하게 공부를 가르쳐 주세요. 선생님 사랑해요.